황사! 황사 마스크!
어?
황사 마스크! 황사 마스크!
황, 황사 발지진?
어! 황사 마스크! 황!
황.
사!
황사.
마스크! 마스크!
황사 마스크!
와.
아!
와, 끝났어.
다 했어.
와.
와. 야, 이거 뭐.
다 맞췄어.
다 맞췄어. 아.
응.
너가 맞출 거야?
형 펼대로 해.
내가 목소리 작으니까 네가 문제 내.
완전 락으로 해주세요. 막 진짜.
야,
아니요. 엄청 잘 들리진 않아요, 근데.
아니, 스윙스 길이 팔로 꺾은 그거 안 들렸어요. 그거 할 때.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다음.
센 거 없나? 센 거 노래.
센 거.
콩콩콩콩 나오는 거.
자, 그럼 갈게요. 하나.
준비.
둘. 셋.
김치 꽁치찜.
김치 꽁치찜.
와우.
어, 아니야.
오.
정확하게 발음해주세요. 정확하게 발음.
김치 돼지찜.
아, 맞았어, 맞았어.
어떻게 해요? 넘어가요?
아니,
김치.
김치.
꽁치.
꼭지.
김치 꽁치찜.
김치 꼭지찜.
어, 오케이.
아니야.
아니.
발음이 아니야.
김치.
김치.
김치 맞아.
어.
꽁치.
형 꼭지찜이 어디 있어?
꽁치, 꽁치.
아! 아! 김치 꽁치찌개. 아, 꽁치 김치찌개.
찜, 찜, 찜.
김치 꽁치찜.
어.
발음이 이상한데?
이상하다.
아이스.
아이스.
바닐라.
바닐라.
라떼.
아이스 바닐라 라떼.
와! 잘해, 잘해.
잘하는데?
빨강머리.
빨강머리.
N.
빨강머리 N.
오!
왕밤빵. 왕.
왕!
밤.
왕만빵.
왕.
와! 어떻게 맞춰?
강력.
달력.
강력.
강력.
접착제.
아, 손 안 돼, 손 안 돼.
아. 아, 강력 도착제.
다시, 다시, 다시.
강력 도착제.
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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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어.
맞아, 맞아.
강력 도착제.
아니, 잘 맞추면 내가 발음이 이상.
발음이 강.
내가 이번에 맞추는 거 한번 해볼게.
와, 이거야, 노래?
센 거 없나,
어, 하나도 안 들려.
이매진 드래곤.
야, 이디엠
안 들, 하나도 안 들리는데?
들려!
하나도 안 들려, 하나도 안 들려.
들리잖아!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들려.
어, 진짜 안 들려.
진짜, 진짜 하나도 안 들려, 진짜로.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석아!
자, 준비!
어, 안 들려.
시작!
돈!
돈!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 카레!
돈가스 카레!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더블! 더, 더블.
더비!
더, 더블.
더비!
더블, 불!
더비비!
불! 불!
더피피!
더블!
더피피!
더블 치즈 버거.
더비지 버거!
더블, 불!
어?
불!
더비?
안 돼, 안 돼, 안 돼.
더블!
더피!
발성으로 가, 발성.
불!
더피!
더블 치즈!
더피지!
더블 치즈!
너 피지자!
더블 치즈 버거!
너 피지 먹어!
더블 치즈 버거!
너 피자찌개 먹어!
패,
아, 이거 어렵다.
조립식 조립식 식 도 조립식 가구.
소림사! 소리민! 소리민 한국!
조립식 가구.
뭐?
조립식 가구.
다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조립식 가 조립식 가구. 조립식 가구.
소림덩크!
조립식 가구.
패스, 패스.
소림한국! 패스.
시베리아.
뭐?
시
시 괜찮아요? 욕한 거?
시베리아.
뭐?
시베리아.
패스!
시베리아.
야! 나 욕했어!
찰떡궁합.
어?
찰, 덕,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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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합.
쌀, 너, 넣어서
쌀 넣어서.
국한빵!
찰, 떡, 아, 찰떡궁합.
쌀! 떡볶이! 쌀떡국!
어, 어, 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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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
합! 찰떡궁합!
맞아? 맞아? 어.